안녕하세요. 굿맨입니다. 이 출석 이벤트의 공정성을 위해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고요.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, 여기 지금 제가 이게 쭉 보면은 10번 달성을 다 일일이 확인했고 4월 6일 기준이고 28일부터 시작했던 거가 총 몇 명이냐면은 봐볼게요. 여기 보시죠. 50명, 50명 이렇게 하셨어요. 자, 그래서 이 50명 하신 거를 짜잔. 자, 우리 보면 총 몇 명의 이벤트를 하냐, 세 분한테 랜덤으로 한다 했고, 여기 인터넷에 보니까 랜덤 추첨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아까 왼쪽에서 봤던 총 50명의 분들을 봐볼까요? 다 집어넣어놨습니다, 아이디를. 자, 그럼 이제부터 이제 동영상으로 실시간 추첨하기 기능 누르고 총 3명을 추첨하는 걸로 할게요. 자, 추첨 시작합니다. 어디 보자. 시작. 어? 뭐야? 추첨 결과에 제가 당첨됐네. 아, 알겠습니다. 저도 일단 이거 뭐 공정하게 해야 되니까 추첨 결과 저장하도록 할게요. 여기 쭉 보시면은 어디 보자. 자, 보에 14번 막시무스님, 아기다람쥐님, 군매님. 아, 군맨 이거는 좀 또 형평성에 논란이 있다고 하실 것 같지만 어찌됐든 간에 일단 총 3명 추첨됐습니다.